거창한 이야기 할머니 김정입니다. 오늘 할머니가 들려줄 이야기는 무지개 꽃이 피었어요. 자, 어떤 무지개 꽃이 피었는지 우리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오늘은 남아있는 눈을 모두 녹여야지. 들판을 붉게 물들이며 해님이 떠오르고 있었어요. 순간 해님은 깜짝 놀랐어요. 어제까지만 해도 눈뿐이던 들판에 꽃 한 송이가 피어 있었어요. 안녕? 넌 누구니? 안녕하세요. 저는 무지개 꽃이에요. 긴 겨울 동안 땅속에 내내 갇혀 있었더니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서 이렇게 해님을 만나뵈니 너무 기뻐요. 이 기쁨을 모두에게 나누어 주고 싶어요. 며칠이 지난 어느 날 무지개 꽃 옆으로 누군가 지나가고 있었어요. 안녕? 난 무지개 꽃이야. 너는 누구니? 나는 개미야. 할머니 집에 가고 있는 중인데 길 한가운데 커다란 물웅덩이가 있어서 어떻게 건너가야 할지 모르겠어. 그래? 그럼 내 꽃잎 중에 어디 필요한 것이 있나 한번 볼래? 와, 뗏목으로 만들어서 건너가면 되겠다. 고마워, 무지개꽃. 그리고 며칠이 지난 어느 맑은 날 또 누군가 무지개꽃 옆으로 지나가고 있었어요. 안녕? 난 무지개꽃이야. 너는 누구니? 왜 그렇게 시무룩한 얼굴로 하고 있어? 나는 초록 도마뱀이에요. 오늘 저녁에 파티가 있는데 입고 갈 옷이 없어서 짜증이 났어요. 그래? 그럼 내 꽃잎 중에 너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 하나 가져가렴. 와, 빨간 망토를 만들면 되겠어요. 와, 이쁘죠? 고마워요, 무지개꽃님.
그리고 또 며칠이 지났어요. 햇볕이 쨍쨍한 날 누군가 또 무지개 꽃 옆으로 다가오는 있었어요. 안녕? 난 무지개 꽃이야. 너는 누구니? 저는 쥐돌이에요. 그런데 왜 그렇게 땀을 뻘뻘 흘리고 가고 있어? 오, 너무 더워요. 바람도 한 점 없고 땀은 막 나고 너무 더워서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 그러면 내 남은 꽃잎 중에 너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 하나 따가렴. 그래요? 오, 부채를 만들면 되겠어요. 와, 부채가 되었어요. 고마워요, 무지개꽃님. 가을입니다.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 날 아침 누군가 하늘에서 날아왔어요. 안녕하세요. 당신은 누구세요? 하늘을 막 날아다니네요. 난 파랑새야. 날개가 있으니 날아다니지. 오늘 딸아이 생일인데 아직 선물을 마련하지 못했어. 이리저리 다니고는 있지만 아직 마음에 드는 게 없네. 그래요? 그러면 제 꽃잎 중에 따님이 좋아하는 색깔이 있어요? 오, 우리 딸이 노란색을 무척 좋아한단다. 고마워, 무지개꽃. 하늘이 구름으로 뒤덮인 어느 날 누군가 무지개꽃 옆으로 다가오는 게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무지개꽃님. 금방이라도 비가 올 것 같죠? 저 아침에 우산을 가지고 나오지 않았는데 걱정이에요. 무지개꽃은 기운 없는 목소리로 얘기했어요. 제가 뭘 도와드릴 게 있나요? 오, 걱정 마세요. 초록색 우산을 만들어 쓰고 가면 돼요. 세찬 비바람이 불어 남아있는 꽃잎마저 날아가 버렸습니다. 무지개꽃은 꺾인 채 땅속으로 스며들었습니다. 그때 하늘에서 밝은 무지개빛이 내려왔습니다. 무지개꽃은 꺾이고 숨겨지지 않았습니다. 따뜻한 봄이 되었습니다. 안녕 무지개꽃. 다시 만나서 반가워. 안녕.